안녕하세요. 리아 배역의 방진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매지너리에서 리아 역을 맡고 있는 이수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이매지너리에서 리아 역을 맡고 있는 배우 김주안입니다. 제가 맡은 역할은 리아이고, 리아는 카이의 기억 속에서 아주 오래전부터 살고 있었고, 또 카이를 무척 좋아해서 카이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리아는 카이의 기억에 존재하는 자아를 가진 그 무엇입니다.
제가 딤프 때도 참여를 하면서 사실 그때 너무 행복하고 따뜻하게 공연을 마무리를 했었어서 빨리 여러분들께 더 많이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게 됐는데 드디어 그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얼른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공연 보여드릴게요. 어서 오세요.
대본을 읽고 너무 따뜻하기도 하면서 어떤 감동도 있고요. 그래서 저도 같이 좀 마음이 좀 힐링이 되었던, 그래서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가장 작은 공간 안에 가장 커다란 우주가 있어.
언제든 어디든 내가 널 지켜줄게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가사만 봤을 때 리아가 카이를 정말 사랑하고 있구나, 그래서 지켜주고 싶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상상으로 빛나는 세상 이 안을 돌아다니며 그렇게 살자. 네, 이런 <laughs> 노래입니다. 네.
아니요, 안 지우겠습니다. 저는 그 기억도 저의 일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우지 않겠습니다.
여러 가지 기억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완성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구경은 하고 싶은데 지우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제가 어릴 적에 엄마 아빠랑 해외여행을 많이 갔는데 그거 영상을 보면 제가 되게 행복해하는데 지금은 잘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그때의 기억을 생생하게 보고 싶어요.
가장 불안했던 순간으로 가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아역부터 활동을 해오다 보니까 어린 나이에 오디션을 한다거나 항상 무대 뒤, 커튼 뒤에서 막 기도하고 떨고 올라갔던 순간들이 있었거든요. 그때로 가서 괜찮아. 다 잘 될 거고 네가 걱정할 만큼의 일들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괜찮아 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생생하게 기억하기입니다.
저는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생생히 기억하기. 왜냐하면 힘든 기억을 지우는 대신 그 기억을 딛고 일어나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노력할 겁니다.
잘 열심히, 예, 지금처럼 잘 살아내고 싶습니다. 추억이라기보다는 지금의 사는 일상들이 이제 곧 추억이 되겠죠?
거창하게 저 이렇게 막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그런 일은 바라지 않고요. 그냥 소소한 행복들로 가득 찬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매지너리 매 공연 전석 매진과 그리고 같이 하는 배우 스태프분들과도 행복한 추억을 만들고 싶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연을 보시는 관객분들이 어떤 분은 즐거워하시고 어떤 분은 감동받아 하시는 모습을 꼭 간직하고 싶습니다.
참 많이 따뜻한 공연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부담스럽지 않게 자연스럽게 저희와 함께 이 이매지너리 과정을 함께 가시다 보면 어느샌가 위로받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요. 그런 따뜻함 전달이 잘 될 수 있도록 준비 많이 하고 있을 테니까 얼른 놀러 오세요. <laughs>
아주 멋진 작품이 될 것 같아요. 자기 자신을 마주하게 되는 작품입니다. 극장에서 만나기를 기다리고 있을게요.
저희 공연을 보시고 행복한 기억 많이 가져가세요.